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네 가지 증상이 있는 사람들은 허리 디스크가 아니라 후관절 증후군입니다. 첫 번째는요, 하루 중에 허리가 가장 아픈 시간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이다. 일어나서 허리가 뻣뻣하고 불편하시다면 의심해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요, 허리가 뻣뻣하고 굳어서 움직이기 어려운데 움직이기 시작하면 오히려 통증이 천천히 줄어들어서 긴장이 풀어진다 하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요, 디스크에 좋다고 하는 허리를 뒤로 젖히는 운동들을 했는데 척추뼈의 양옆에 통증이 나타나고 점점 심해지는 경우 의심해 볼 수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허리를 돌리거나 비트는 동작이 어렵다, 앉았다가 일어날 때 허리가 아픕니다 라고 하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가끔 허리와 엉덩이 주변까지 아파져서 허리 디스크를 의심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 증상들은 척추 후관절이 눌리고 염증이 생기면서 나타나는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허리를 숙이고 있으면 증상이 줄어들고 허리를 뒤로 젖히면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디스크와 헷갈리지 않을 필요가 있습니다. 헷갈리기 쉬운 허리 디스크와 후관절 증후군 구분하기입니다. 첫 번째는요, 통증 위치 및 방사통의 차이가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는 허리 통증과 엉덩이를 지나서 종아리, 발등, 발바닥까지 저릴 수가 있고요. 후관절 증후군은 허리 통증이 엉덩이와 허벅지까지만 있고 무릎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는 드뭅니다. 두 번째는요, 허리 디스크는 허리를 숙이는 동작에서 증상이 악화가 되고요. 후관절 증후군의 경우는 허리를 뒤로 젖힐 때 뻐근하고 아픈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발병 원인과 기전에서도 차이가 나는데, 허리 디스크는 척추 추간판의 퇴행성 변화 그리고 충격으로 인한 탈출로 척수신경이 압박되는 것이고요. 후관절 증후군은 척추 후관절면에 퇴행성 변화로 염증이 생기고 부어올라서 신경자극이 생기는 겁니다. 마지막은요, 디스크는 젊은 층부터 노인층까지 다양하게 발생을 하고요. 후관절 증후군은 퇴행성 변화가 많은 노년층에 흔하지만 근육량이 작은 여자에게도 일찍부터 생길 수 있습니다. 후관절 증후군이 있을 때 하는 스트레칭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앉아서 하는 건데요. 첫 번째는 허리 굴곡 스트레칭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허리를 곧게 세우고 양손으로 발끝에 닿도록 쭉 숙여줍니다. 이 상태로 10초 정도 자세를 유지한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 줍니다. 이 동작을 10초에서 20초 동안 보통 한 3회 정도 반복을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방법은 복근의 힘주기 운동입니다. 똑바로 앉은 상태에서요, 복근에 힘을 줍니다. 이 배꼽이 등에 닿도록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안으로 밀어 넣어주고요. 이때 허리는 일자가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세워줍니다. 자, 그러면 허리가 위로 들어올려지는 느낌이 나면서 척추 전체가 좀 펴지는 느낌이 나게 되거든요. 이 방법을 5초에서 10초 정도 3회 시행해 주십시오.
만약 이 스트레칭들을 통해서 후관절 증후군이 낫지 않는다면 침치료, 추나치료, 약침치료를 하게 됩니다. 만성적이지 않은 경우에는 침과 약침을 통해서 후관절면의 염증을 낮춰주고 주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면 통증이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허리 각도가 잘못되어 있는 경우에는 추나치료를 통해서 각도를 보정해 놓으면 근본적인 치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후관절 증후군이 있다고 하면 참지 말고 치료를 시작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